독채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까 밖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주택은 내부는 한옥과 같은 컨셉으로 대들보라든지 문, 기둥 이런 부분을 못을 박지 않고 홍가공으로만 결합하는 한옥식 공법으로 지었고, 그 마감에 규조토 몰타를 벽지 대신에 이렇게 발랐습니다. 이 규조토 몰타는 아주 습한 비오는 날 실외 습도가 80%일 경우도 이 방에 들어오면 습도가 60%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이 규조토 몰탈이 실내에 있는 습기를 흡수하고 또 뱉어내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음식을 만들 때 음식에서 나오는 독특한 냄새도 흡착해서 분해해주는 그런 역할인데요. 제주도 환경에 아주 적합한 그런 벽 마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주택은 컨셉 자체가 오리지널 나무에다가 시트지를 입힌 나무 모양을 낸 그런 제품들이 아니고 나무 원목 그 자체를 가지고 다 지은 그런 아주 오리지널주의를 지향해서 이 침대도 보면 다 원목입니다. 원목을 저희 공장에서 홈가공만 해서 끼워 맞춰서 한 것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새집이라도 새집 냄새라든지 새집 증후군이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바닥도 원목마루, 합판마루가 아닌 표면에만 나무 모양을 낸 그런 마감재가 아닌 표층 자체가 원목으로 되어 있는 원목마루입니다. 그리고 이 싱크대도 보시면 싱크대 통 자체는 합판으로 되어 있지만 이 상판은 편백나무로 된 편백 원목을 이용해서 저희들이 공장에서 가공해서 놓은 것입니다. 그리고 외부 데크와 내부가 연결되는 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 내부는 4명에서 5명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지만 또 이 외부를 잘 활용하면 세네 사람이 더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이 방의 특징은 일반 호텔에 가서도 즐길 수 없는 히노키 원목으로 된 사우나 찜질방이 있고요. 또 그 찜질방과 더불어 편백 욕조를 갖춰놨습니다. 잠깐 다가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찜질방은 전부 편백 원목으로 사용해서 이 뒤쪽에서 열을 나오게끔 해가지고 열이 나올 때도 향이 히노키의 피톤치드 향 때문에 기분이 아주 좋고, 그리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금방 땀이 줄줄 흐릅니다. 여름보다는 겨울이 되면은 아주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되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히노키 원목 욕조는 원래 일본 황실에서만, 일반 민간인들은 사용하지 못하고 황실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현대에 와서 일반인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욕조로 만들어서 사용하는데요. 저희 나라에서도 아주 한때 유행했던 그런 욕조인데, 이 욕조에서 물을 받아놓고 반신욕을 하면 기분이 최고인 그런 욕조입니다. 아토피라든지 피부염이 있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에 세면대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가구들도 아주 좋은 것으로 준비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저희 이 욕조의 특징은 욕조 천정, 그 다음에 벽 이쪽도 규조토라는 그 몰탈로 다 도포가 되어 있어 욕실이 들어와도 욕실의 냄새라든지 악취라든지 이런 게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반신욕을 하다가 너무 더우면 또 외부 데크에 나가서 잠깐 찬바람도 쐴 수 있게끔 이런 구조로 만들어진 방입니다.